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좌파들의 집중 공격으로부터 헌재 재판관 4명을 보호하자. 뭐 나머지 4넷을 보호할 건 없어요. 저것들은 같은 종북 주사파 패거리들이니까. 그러나 나머지 4명은 보호해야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초선들이 30일까지, 30일이 내일입니다. 마은혁 임명을 안 하면 한덕수를 또 탄핵하겠다고 압박전을 하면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일요일까지 한덕수 권한대행이 마은혁을 임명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따지고 그냥 재탄핵하겠다 고 큰소리 쳤습니다. 우원식이는 한덕수 권한대행한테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마은혁이를 임명 안 하는 것을 이유로 권한쟁의 심판을 제기하고 마은혁이가 재판관 임시지위를 얻을 수 있도록 가처분 신청 절차를 밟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거 하나는 확실합니다. 지금 8명의 헌재 재판관 중에 최악의 경우라고 상정하더라도 아직 대통령 파면이 5명밖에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안 그러고서야 이 막판에 초선들이 이렇게 무조건 재탄핵하겠다고 하고 우원식이까지 이렇게 나서는 걸 보면 마은혁이를 임명해서라도 6명 만들어야만이 된다라고 하는 이 절박한 상황에서의 마지막 공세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최악의 경우를 상정했을 경우에도 아직 5명밖에는 저것들이 확보를 못했다. 근데 제가 파악하기로는 아직 4명밖에 안 됩니다. 김형두 재판관까지 아직 파면 쪽에 가 있질 않아요. 그런데 저것들은 김형두는 자기들이 꼬셔서 협박해서 자기들 편으로 끌어들였다고 보고 나머지 3명 아직도 대통령 각하나 기각 의견을 갖고 있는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에 대한 마지막 공세를 하면 된다. 그래서 지금 이 짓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대통령 변호인단, 법률대리인단이 입장문을 냈습니다. 거대 야당이 마은혁 조속 임명을 전방위로 압박하고 있다. 자신들의 뜻에 따를 헌법재판관 한 명을 기어이 더 넣겠다는 것이다. 거대 야당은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면서 헌재의 존재 이유에 대한 근본적 회의까지 거론하고 있다. 자신들이 원하는 결론을 내놓지 않을 경우에 헌재 문을 닫겠다는 명시적 위헌적 협박이다.
거대 야당의 헌재 흔들기, 헌정질서 파괴 책동이 도를 넘어서고 있다. 헌법 제111조 제3항은 재판관 9명 중에 3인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3인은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자를 임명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여기 임명한다고 규정하고 있지 임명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즉 헌법재판소 구성에 대한 참여권이 있는 것이지 임명권이 있는 것이 아니다. 대통령의 재판관 임명권은 별도의 독립된 권리이므로 선출 또는 지명, 국회에서의 선출 또는 지명은 임명의 필요 조건이지 강제적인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것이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8명이서 끝냈다. 후임 재판관 임명을 미루지 않았냐. 그럼에도 지금 거대 야당은 헌재의 결정을 의도적으로 왜곡하여 무조건적인 즉시 임명을 요구하고 있다. 심지어 많은 국민이 고통을 겪고 있는 산불 재난까지도 헌재 재판관 임명과 연계하는 파렴치한 행태를 보이고 있다. 불법 천막 당사에서 불법 철야 농성을 벌이면서 40여 기를 임명해야 산불 재난 지원에 협력하겠다는 거대 야당의 행태야말로 누가 진짜 내란 세력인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 지금 야당이 할 일은 헌법재판소 흔들기가 아니라 그동안의 헌정질서 파괴 행동, 책동을 국민 앞에 사죄하고 사기 탄핵을 즉각 철회하는 것이다. 대통령의 조속한 복귀만이 국가 비상사태를 해소하고 국정혼란을 수습하는 유일한 길임을 명심하라. 이게 변호인단, 대변인, 대리인, 법률 대리인단의 공식 입장문이었습니다. 대통령 법률 대리인단의 공식 입장이기 때문에 완곡하게 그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양동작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한쪽은 헌재 안에 있는 좌파들입니다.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등이 벌이고 있는 것인데 뭐냐? 시간 끌기입니다. 일단 무조건 탄핵 심판을 끌고 있어요. 지그들 임기 될 때까지 끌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이 훨씬 지났는데도 아직 변론 끝나고 한 달이 훨씬 지났는데도 아직 심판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시간 끌기 하고 있어요. 이 시간 끌기 하는 동안에 어떻게든 40여 개를 집어넣어서 대통령 파면시키겠다는 거예요. 이걸 하기 위해서 바깥에서는 헌재 안에 있는 이 종북주사파들과 손잡고 바깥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총력전을 펼치고 있어요. 우원식이까지 끌어들여가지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줄탄핵하겠다, 재탄핵하겠다 그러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종북주사파들의 부안해동하는 언론들이 택도 아닌 여론조사를 자꾸 발표해요. 뭐 대통령 파면 찬성하는 여론이 뭐 50%를 넘었다, 60%를 넘었다. 이따위 택도 아닌 여론조사를 지금 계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또 동시에 또 동시에 이재명이는 대통령 파면 안 하면 내란이다. 물리적 내란이 간다. 라고 또 협박하고 있어요. 그야말로 막판에 전방위 압박을 헌법재판관 4명을 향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간단합니다. 그 4명을 저 종북주사파들의 총공격에서 우리가 막아내야 돼요. 막아줘야 됩니다. 누가 어떻다 누가 어떻다 지금 그렇게 얘기할 계제가 아닙니다. 확실하게 종북주사파 쪽에 서 있는 4명을 빼놓고 김형두 재판관, 정형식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 4명을 이 종북주사파들의 마지막 공세로부터 우리가 보호해줘야 돼요. 그래야 대통령을 복귀시킬 수 있어요. 제가 헌재 안에 있는 종북주사파 재판관들이 시간 끌게 하고 바깥에서는 줄탄핵, 재탄핵하면서 압박하고 내란이라고 협박한다고 그랬죠. 여기에 하나 더 있어요. 자, 이게 지금 북한이 가만히 있겠어요? 북한의 수법을 보세요. 지그들 기근으로 수백만 명이 죽어나갈 때 그거 도와주겠다고 물자 들고 식량 들고 올라간 종교인들, 시민단체 활동가들 많아요. 이 사람들 전부 다 주지육림에 빠지게 해서 술에 마약을 탔는지 뭘 탔는지 해가지고 그래가지고서 여자들 붙여가지고 이상한 짓 하게 만든 다음에 동영상 촬영하고 그걸 가지고서 협박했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증언들이 수도 없이 많잖아요. 좌파들의 상투적인 수법 중에 하나가 약점을 잡아서 그걸 갖고 협박하는 거예요. 저는 정형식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 김형두 재판관 약점 잡힐 일을 하나도 하지 않고 청렴하게 법관의 길을 걸어왔다고 자신합니다. 확신해요. 제가 어제 전해드렸잖아요. 이미선이 재산 74억, 김복형 재산 7억. 그냥 월급 가지고 열심히 살아서 모은 돈 7억이에요. 무슨 약점이 있겠냐고. 그런데도 이것들이 약점 가지고 약점 파헤치면서 어떻게든 그거 가지고서 협박해서 무릎 꿇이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너무도 당연하게 5대3 기각될 거가 8대0으로 인용이 돼버렸잖아요. 마지막 공세, 마지막 발악, 마지막 발작입니다. 저것들 다 목숨 걸고 하고 있어요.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그래서 아직 저 종북주사파 쪽에 넘어가지 않은 4명의 재판관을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김형두 재판관을 지켜야 되고 정형식 재판관을 지켜야 되고 조한창 재판관을 지켜야 되고 김복형 재판관을 지켜야 됩니다. 이들이 법과 원칙에 따라 당당하게 대통령 각하 기각 판결을 할 수 있도록 지켜내야 된단 말이에요. 역사의 죄를 짓는 지난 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8대0 파면 같은 이런 일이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좌파의 공격에 무릎 꿇었던 그 자들 지금 어디 얼굴 들고 다닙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호소합니다. 김형두 재판관, 정형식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 당신들의 두 어깨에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려 있어요. 어떤 종북주사파의 교활하고 치졸하고 더러운 협박에도 무릎 꿇어서는 안 돼요. 버텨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유파도 막연히 소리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4명의 재판관이 종북주사파들의 협박에 무릎 꿇지 않도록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버텨줘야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오늘 광화문에 모여야 됩니다. 광화문에 모여서 탄핵 각하, 탄핵 기각, 탄핵 저지, 탄핵 반대, 대통령 복귀만 외칠 게 아니라 그것을 결정하는 4명의 헌법재판관들을 지키자고 하는 결의를 다시 한번 다집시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